제주에서 발생한 보복 운전 폭행 사건 영상이 공개되면서 시민과 운전자들의 공분을 사고 있다. 경찰청 홈페이지에는 가해자에 대한 엄벌을 요구하는 글이 쇄도하고 급기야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등장했다. 교통사고와 손해배상 전문 변호사인 한문철 변호사는 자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한문철 티비를 통해 칼치기 항의하는 아빠 아이들 앞에서 폭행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최근 게재했다. 영상 속 블랙박스에는 칠월 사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제주시 조천읍 신촌 우회도로에서 제주시 방면 진드루 교차로로 이동하는 두 차량의 운행과 운전자 폭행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다. 해당 영상을 보면 신촌에서 제주시 방향으로 일 차선의 회색 아반떼와 흰색 카니발 차량이 줄지어 이동한다. 이 과정에서 카니발이 이 차선으로 이동해 앞지르기 후 일 차선으로 진입한다. 끼어들기로 판단한 아반떼 차량은 이 차선으로 이동해 카니발 옆에 정차 후 항의를 한다. 이후 카니발 운전자가 차에서 내려 아반떼 운전석으로 향하면서 폭행이 벌어진다. 빨간색 모자에 흰색 티셔츠를 입은 카니발 운전자는 미리 준비한 생수통을 아반떼 차량에 열려있는 운전석 창문 안으로 앉아있는 피해자를 향해 세차게 던지고 재차 주먹에 힘을 실어 피해자 안면을 향해 휘두른다. 이에 그치지 않고 카니발 차주는 이를 촬영하는 피해자 측의 휴대전화까지 빼앗아 땅에 내리쳤다. 분에 안 풀린 듯 파손된 휴대전화를 다시 집어 도로 옆 공터로 던져버린다. 당시 아반떼 차량 조수석에는 피해자의 아내, 뒷좌석에는 여덟 살과 다섯 살짜리 아이들이 타고 있었다. 이들은 병원에 입원한 가족을 만나기 위해 제주에서 일정을 소화하던 중이었다. 이후 카니발 차량 조수석에서 내린 여성이 이를 말린 후에야 가해자는 폭행을 멈췄다. 이후 아반떼 차량이 카니발 차량을 막아섰지만 가해자 측은 그대로 현장을 빠져나간다. 이번 폭행 사건을 바로 눈앞에서 목격한 피해자의 아내와 어린 자녀들은 현재 상당한 정신적 충격으로 정신과 심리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폭행을 당한 피해자도 흉추, 경추, 요추의 염좌와 긴장, 눈꺼풀과 눈 주위의 타박상 등을 입고 치료 중으로 확인됐다.
영상이 온라인을 통해 급격히 퍼지면서 제주지방경찰청 홈페이지에는 카니발 차주 제대로 처벌해달라, 단순 폭행이 아니라 특수폭행으로 처리해야 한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다. 십오일 청와대 홈페이지에는 제주도 카니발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가해자와 경찰 간 유착관계가 없는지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지도록 해달라는 내용의 국민청원 글까지 게시됐다. 사건을 수사 중인 제주동부경찰서에 따르면 아반떼 차량 운전자는 경기도, 카니발 차주는 제주 거주지를 둔 운전자로 확인됐다. 경찰은 사건 접수 후 피해자의 진술서를 받고 당시 뒤따르던 차량에서 촬영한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해 가해 차량 운전자의 신원을 확인했다. 현재 경찰은 폭행과 재물손괴 혐의를 적용해 카니발 차주를 A씨를 입건하고 조만간 아반떼 차주가 제주를 방문하면 피해자 조사를 진행해 사건을 마무리하기로 했다. 동부경찰서 관계자는 피해자 측이 육지에 거주해 수사 일정을 잡는데 애로점이 있었다며 현재 적용된 폭행은 피해자 조사를 거쳐 상해 등 다른 죄명으로 바뀔 수도 있다고 밝혔다. 제주도 카니발 폭행 사건 피의자가 개인정보 노출 위기에 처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는 공개수배 여론에 의해서다. 십육일 현재 자동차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카니발 차주 공개 수배한다라는 취지의 글이 잇따라 게재되고 있다. 전날 다수 언론 매체가 지난 칠월 사일 있었던 제주도 카니발 차주의 폭행 영상을 보도한 데 따른 후폭풍이다. 제주도 카니발 폭행 사건은 삼십 대 카니발 운전자가 옆 차선에 멈춘 아반떼 차량 운전자를 도로 위에서 폭행한 사건이다. 관련해 한보배드림 회원은 폭행 카니발 차주 신상을 알려주시는 분께 현상금 백만 원을 드릴 것이라면서 신상이 확인되면 제가 책임지고 공개하겠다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다. 여기에 법적 문제가 있다면 후원하겠다라는 네티즌까지 등장했다. 이 같은 현상은 가족과 함께 있던 피해자를 무자비하게 폭행한 제주도 카니발 차주에 대한 전국민적 분노를 방증하는 지점으로 풀이된다. 경찰 수사와 별개로 피의자에 대한 신상털이와 개인정보 침해 우려가 불거지는 이유다. 영상이 확산하면서 십오일 제주지방경찰청 열린 소통 칭찬합시다. 게시판에는 기혁씨에게 엄벌을 가해야 한다는 주장이 담긴 글이 올라오고 있다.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게재된 제주도 카니발 사건이라는 제목의 청원은 십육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현재 일만 칠천 명 이상의 국민 동의를 얻었다. 청원자는 한 가정의 가장이 가족이 보는 앞에서 처참하게 폭행당했다면서 공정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챙겨주시길 요청드린다고 밝혔다. 한문철 변호사는 최근 자신의 유튜브 방송 한문철 티비를 통해 피해자의 말을 인용, 제주도 카니발 폭행 사건의 수사 상황을 전했다. 한 변호사는 저 사람 어떻게 해야겠냐. 자기가 잘못해놓고 무차별 폭행을 가한 이 사건을 조사하는 경찰관은 도주네. 도주 아직 진단서는 제출하지 않았단다. 진단서 제출하지 않았으니 단순 폭행이네. 그리고 휴대전화 망가뜨린 거 재물 손괴네. 이런 식으로 조사가 진행되는 느낌을 받았단다고 피해자의 증언을 공개했다. 그러면서 그는 내가 검사라면, 내가 판사라면 구속시키겠다. 구속시켜야 마땅하다. 내 가족이 보는 앞에서 무차별적으로 맞았을 때 저 트라우마 평생 지워지지 않는다며 저게 단순한 도주 진단이 아니다. 휴대전화 망가뜨린 것, 재물손괴 그게 아니다. 휴대전화를 숲속에서 세 시간 만에 겨우 찾았단다. 휴대전화 던졌으니 증거인멸이다. 구속시켜야 마땅하다고 주장했다. 제주도 카니발 폭행 영상을 접한 다수의 네티즌들은 정말 화가 난다. 구속 당연히 시켜야 한다. 네 분 가족 부디 잘 극복해내시기를 기원한다. 이런 사람들은 똑같이 당해야 한다. 이건 일가족 폭행이다. 절대 용서하면 안 된다 등 가해자를 비난했다. 한편 십육 일 제주 동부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사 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쯤 제주시 조천읍 우회도로에서 카니발을 운전하던 A씨는 차선을 넘나들며 끼어드는 칼치기 운전을 하다가 이에 항의하는 운전자 B씨를 폭행했다. A씨는 난폭 운전을 항의하는 B씨에게 생수병을 던지고 주먹을 휘둘렀으며 가해 운전자 A씨는 당시 폭행 장면을 촬영하던 B씨 아내의 휴대전화를 빼앗아 내리치고 던져버리기도 했다. 당시 피해 차량에는 각각 다섯 살, 여덟 살인 B씨의 자녀들도 탄 상태였다. 폭행을 당한 운전자인 B씨의 아내는 정신과 치료를, 폭행 장면을 목격한 아이들은 충격으로 심리치료를 받는 중으로 알려졌다. 아반떼 차량 조수석에 앉은 아반떼 운전자 부인은 카니발 운전자가 욕설을 하며 운전석으로 생수통을 내려친 후 폭행하는 장면을 촬영했다. 카니발 운전자는 아반떼 운전자 부인의 휴대전화를 뺏은 후 반대편 차선 쪽으로 멀리 던졌다. 이 광경은 부인과 뒷좌석에 있던 자녀들이 목격했다. 현재 부인과 아이들은 당시 충격으로 정신과 치료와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폭행을 목격한 자녀 두 명은 당시 충격으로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제주지방경찰청 게시판의 한 네티즌은 폭행당한 운전자의 아내와 어린 자녀들이 입은 충격과 피해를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지 걱정된다며 경찰이 일벌백계하는 모습으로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처벌을 내려야 한다고 게재했다. 사건을 담당한 제주 동부경찰서는 카니발 운전자 A씨를 폭행과 재물손괴 혐의로 입건해 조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경찰 관계자는 경기도에 사는 피해자 조사를 마치는 대로 A씨 처벌 수위를 결정할 예정이다면서 조사 결과에 따라 특가법 적용 등 엄벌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위험한 차선 변경, 이른바 칼치기에 항의한다는 이유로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상대 운전자를 무차별 폭행하는 영상이 온라인에서 공분을 일으켰다. 십육 일 교통사고 전문 한문철 변호사의 유튜브 채널에 따르면 이 폭행 사건은 지난달 사 일 제주 조천읍 우회도로에서 일어났다. 흰색 카니발 운전자인 삼십 대 남성 A씨는 칼치기 운전을 항의하는 은색 아반떼 차량 운전자 B씨가 항의하자 차에서 내린 뒤 운전석에 앉아있는 B씨를 폭행했다. B씨는 A씨가 생수병으로 자신의 얼굴을 내리치고 주먹으로 한 차례 때린 다음 그 장면을 촬영하던 아내의 스마트폰을 빼앗아 도로 바닥에 내려친 뒤 더 멀리 던져버리고 도주했다고 주장했다. B씨는 두 주의 치료가 필요하다는 상해 진단서를 받았으며 이 장면을 뒷좌석에 앉아 지켜본 여덟 살, 다섯 살 아들과 아내가 심리치료를 받을 정도로 불안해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번 사건을 담당한 제주 동부경찰서는 A씨를 폭행과 재물손괴 혐의로 입건해 조사 중이다. 온라인에는 제주도 카니발 폭행남을 구속해 수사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고 있다. 제주지방경찰청 게시판에는 경찰이 엄격한 잣대로 피의자를 조사해야 한다는 글이 잇따라 올라왔다. B씨는 한 변호사 홈페이지에 엄벌을 위해 공론화를 부탁드렸다며 큰 관심 가져주고 자기 일처럼 마음 아파 해주셔서 고맙다고 감사를 전했다. 제주에서 빨간색 모자를 쓴 카니발 차량의 서른 대 운전자가 옆차선에 정차한 운전자를 무차별적으로 폭행하는 영상이 공개돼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화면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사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쯤입니다. 제주시 조천읍 우회도로에서 제주시 방면의 한 교차로로 이동하는 도로인데요. 두 차량이 카니발이 아반떼 차량 앞으로 끼어들어갑니다. 이러면서 아반떼 차량이 차선을 옆으로 옮기고 이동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정지를 하고 차를 세운 다음에 옆에 카니발 차량을 향해서 항의를 합니다. 이후에 카니발 차량에서 운전자가 나오더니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아반떼 차량에 타고 있는 운전자를 폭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차량에는 가족들도 함께 탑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심지어 이 장면을 촬영하는 휴대전화를 뺏어서 부서뜨리는 그런 모습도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까지 뒷좌석에 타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운전자를 무차별적으로 폭행한 이유가 뭔가요? 자기가 잘못해놓고 그리고 자기 성질을 건드렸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이유 없는 그런 폭행을 한 것 같은데요. 지난 칠월 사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제주시 조천읍의 우회도로인데요. 제주시 방면으로 가는 교차로에서 아까 보셨습니다마는 흰색 카니발이 바로 은색 아반떼를 쭉 따라가다가 갑자기 이 차선으로 가서 소위 얘기하는 칼치기라고 하죠. 쑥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마 아반떼 운전자가 화가 났겠죠. 그래서 옆에 저게 앞에 뚫렸으면 그냥 쭉 갔을 텐데요. 저 앞에 막혀 있으니까 그 옆에 세우고 항의를 했는데 갑자기 저렇게 나와서 빨간 모자를 쓴 저 사람이 자기가 들고 있던 생수통을 던지고 말이죠. 그리고 옆에서 저렇게 폭행을 하니까 아마 안에 있던 일행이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동영상을. 그러니까 그걸 뺏어서 도로 바닥에 집어던지고 도로 옆 공터에 집어던진 이후에 본인이 차를 몰고 그 현장을 바로 빠져나갔습니다. 참 이 당시에 차 안에 부인뿐만 아니라 뒤에 아이들이 타고 있었는데 다섯 살, 여덟 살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이 아빠가 맞는 모습을 고스란히 다 본 거잖아요. 그리고 현장에서 블랙박스 녹음된 소리를 들어보면 굉장히 비명을 지르고요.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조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이런 상황이 처음일 뿐만 아니라 더군다나 자신을 보호하는 보호자가 눈앞에서 저렇게 폭력을 당하고 물건을 던지는 행위 자체가 굉장히 공포스러웠던 상황으로 보이고요. 현재 심리적인 치료가 필요해서 심리치료를 받을 정도라고 하고요. 운전자의 아내 역시 조수석에 있었는데 심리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폭행의 정도나 이 상황 자체를 종합해 봤을 때 굉장히 공포스럽게 물건을 휘두르고 핸드폰을 뺏고 또 욕설까지 했거든요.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부모가 욕설을 저렇게 듣는다는 것은 굉장히 모멸감을 느끼는 행동이죠. 그것 때문에 현재 온 가족이 심리치료가 필요한 상태로 보입니다.